자, 백팔십팔 번 쇼컷 지름길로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얘는 뭐 친구들이 하는 신발끈 공식이라고 아는 친구도 있을 건데 쌤은 그걸 조금 뭐지 변, 변형해서 쓰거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증명 안 하고 결과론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거야. 그러니까 객관식 나오면 그냥 바로 써버려. 자, 한쪽을 영으로 만들어. 점의 이동을 할 거거든. 그러니까 x가 x의 좌표에 마이너스 a를 빼고 b 좌표에다 어떻게 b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y 좌표에. 그럼 똑같이 시행하면 돼, 얘들아. 그럼 얘는 뭐 됩니까? A, 어이구, 씨발, A란다. C에서 A를 뺄 거고, 그리고 D에서 B를 빼는 거야. 이해 갔지? E에서 어떻게 한다? A를 뺄 거고, F에다가 뭘 뺀다? B를 뺄 거라는 거야. 자, 이 상황에서 얘를 밑에 그대로 한번 봐봐. 적어볼게. C 빼기 A, D 빼기 B, E 빼기 A, F 빼기 B가 있는데 우리 초육 때 배웠던 비례식처럼 할 거야. 이게 그러니까 약간 비슷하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비슷하다 about 어, A 대 B는 C 대 D가 있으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하는데 그걸 쓰는 게 아니고 내항과 외항의 곱의 차를 적는 거야. 차를 적고 절대값을 치는 거야. 하면 이게 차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누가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씌워버린 거야, 친구들아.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쓰면 개 편하긴 하거든, 사실. D 빼기 B와 뭐 어떻게 E 빼기 A 곱과 누구의 차? C 빼기 A와 F 빼기 B의 이거에 뭔다? 절대값 치면 된다. 자, 바로 한번 써보자, 친구들. 쓰는 걸 보여주는 게 최고 빠를 것 같으니까. 자, 한번 해볼게. 자, 이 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게 또 좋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약간 송구한, 그러니까 미리 보는 안목을 가질 수가 있는 게 지금 얘들을 갖다가 이 공식을 쓰게 되면 절대 루트라는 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얘와 얘는 되지 않는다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쌤 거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런 거는 쌤이 이제 뭐다? 어, 뭐 비법 강의 같은 거 올릴 때 요거 증명하는 것도 올릴 테니까 뭐 필요한 사람들은 그거 보면 되는 거고, 맞죠? 여하튼 뭐 넓이 관련된 거하고는 쌤 개념 강의할 때 다 따로따로 해서 정리해서 올릴 겁니다. 자, 해볼게. 자, 얘를 영으로 만들자. 얘를 영, 영으로 만들잖아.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x는 x좌표는 이를 빼야 되고 y좌표는 칠을 빼는 거야. 그럼 똑같이 하면 된다고. 이를 빼면 마이너스 사 되고 칠을 빼면 마이너스 팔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야. 이를 빼면 이가 될 거고 칠을 빼면 마이너스 삼 빼기 칠 하면 마이너스 십 되겠죠. 씨발 끝났단 말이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에 차를 하면 돼. 절대값 입히기 싫으면 큰 새끼에서 작은 새끼 빼라고. 이러면 마이너스 십육이고 이러면 얼마입니까? 사십이잖아. 이해가 갔습니까? 어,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었구나. 이 절대값에다가 뭐냐면 이분의 일을 치게 되면 어이구 쌤이 어, 넓이 구하는 어, 공식이 된다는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지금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여기서 얘를 빼면 되겠지. 큰 값에서 작은 값. 그러니까 사십에서 뭘 빼면 돼? 마이너스 십육을 빼면 된단 말이야. 이거에다 뭘 한다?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이분의 일 배에 얼마 되니까? 오십육 되니까 얼마? 이십팔 나오지? 좀 황당하지? 구할 수가 구해지는 거야. 그리고 이게 만약에 문자로 돼 있으면 친구들아 누가 큰지 모르니까 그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거야? 절대값을 쳐버린단 말이야. 누가 큰지 작은지 모를 때는 맞잖아. 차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해? 절대값을 쳐버리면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지금? 어, 우리 알파 베타가 이렇게 있는 거야. 누가 큰지 모르는 상황에서 두 수의 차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해? 절대값 알파 빼기 베타를 적든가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를 적으면 끝이 나는 것처럼. 그래서 절대값 기호가 있는 거고. 자, 이 공식 약간 쌈박하긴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친구들이 위급할 때 쓰는 응급 키트라는 생각을 가지는, 이게 만능은 아니야. 만능은 아니다 얘들아.